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여래께서는 저를 위해 다라니를 지니는 법을 자세히 말씀해 주소서. 이때 부처님께서는 사천왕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제 잘 듣거라. 내가 너를 위해 말해 주리라. 이 다라니를 받아 가지는 법을 자세히 설하며 또한 명이 짧은 모든 중생들을 위해 설하리라. 명이 짧은 이유는 뭘까요? 복이 없는 것도 있지만 살생을 많이 해서 생기는 업 때문에 명이 짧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방생을 많이 하면 명이 길어지겠죠. 반대로. 살생을 많이 하면 명이 짧아지니까. 예. 마땅히 먼저 목욕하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고 달이 둥근 보름날 재계하고 이제 에, 계를 잘 갖추고 이 다라니를 송하되 천편을 채우면 천 번을 다라니를 하는 거지. 천 번 해봐야 사실 얼마 안 걸려요. 명이 짧은 중생의 수명이 이제 늘어나게 되고 영원히 병의 고통을 여의게 되며 모든 업장이 모두 소멸되고 일체 지옥의 온갖 고통에서도 또한 벗어나게 되리라. 간단하네요. 천 번만 하면 되는데. 하루만 하면 되겠는데 이거는. 보름날 해야 돼. 보름날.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해요. 보름날. 날아다니는 새와 온갖 축생들과 살아있는 종류들도 귀로 이 다라니를 한 번이라도 들으면 그 몸이 다한 뒤에는 다시 그런 몸을 받지 않으리라. 축생들이 이 다라니를 한번 들으면 귀로 다음 생에는 축생의 몸을 안 받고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난다는 거죠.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리고 만약 어떤 사람이 아주 몹쓸 병을 얻었을지라도 이 다라니를 들으면 곧 모든 병이 소멸될 것이며 악도에 떨어질 일도 끊어져 고요한 세계에 왕생하리라. 고요한 세계에 왕생한다. 고요한 세계는 어딜까요? 중생들이 사는 이 육도 중에 인간은 고요하지 않아요. 천상은 좀 고요해요. 그리고 극락세계가 고요하겠죠. 이 몸이 단 뒤로는 다시 포, 태에 몸을 받지 않고 태에 몸을 받지 않는다. 축생이나 사람이 되지 않는다. 내지는 아수라가 되지 않는다. 연꽃에 화생하여, 연꽃에 화생하려면 어디에 태어나야 돼요? 극락세계에 태어나야 연꽃에 화생해요.
천상은 이 연꽃에 화생하는 게 아니고 무릎과 무릎 사이에 화생해요. 그것도 화생이거든. 천상에 천인들이, 천자들이 결혼을 해서 나름 이제 자식을 놓으려면 둘이 서로 바라보면서 자식을 생각하면 그냥 무릎과 무릎 사이에서 애가 하나 짠 나타나는 거예요. 그 애가 며칠이면 어른이 돼요. 나이가 들면서 겪는 고통이 없어요. 좋죠. 애 키우는 맛은 없겠다, 그죠? 아이고 우리 애기 이런 게 없, 없겠네, 그죠? 금방 커가지고 다 큰 어른이 되면 아, 너 가라 절로. <laughs> 뭐 그래 되겠죠. 모든 태어난 곳을 잊지 않고 항상 지난 세상 일을 알게 될 것이다. 보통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지난 세상이 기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사람으로 있을 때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있을 때 내 자식과 내 부인과 내 부모와 내 친구와 형제들 다 기억해요. 그래서 맨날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불러들여. 어떻게? 생각만 하면 다 와요. 문을 열고 나타나. 어, 반갑다 친구야 하고, 어, 동생아 이라고, 아빠 이라고 들어오고, 아, 여보 하고 들어오고. 그래서 뭐 평상시에 몰디브를 가고 싶었다. 여기가 몰디브다 이러면 갑자기 해변이 쫙 깔리면서 빌라가 만들어지고 호텔이 막 만들어지면서 음, 있잖아요. 이거 모히또? 모히또 한잔 하고 뭐 거기서 해변에서 음, 선탠을 하면서 이 선셋을 바라보면서 재밌게 놀다가 아우 지게 보면 갔으면 좋겠다 하면 내가 갈게 하고 다 가요. 그게 극락이지. 내 마음대로 되는 세상. 내가 보고 싶을 때 보고 보기 싫을 때 다 가고, 쉬고 싶을 때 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러나 그게 실, 실존하는 인물은 아니지. 내가 만들어낸 거예요, 다. 그래서 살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근데 실제 인물하고 실제 내 꿈에서 내 부모, 내 친구, 내 형제 만나면 실존하지 않지만 실제하고 똑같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그 극락세계는 현실하고 똑같이 내가 살아있을 때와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되고 그런 체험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불편함을 못 느껴요. 그러나 다 가고 나면 그런 생각이 들어. 저게 진실이 아니라는 걸 알거든. 실제 우리 부모와 실제 내 친구고 실제 내 자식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그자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고 싶어. 뭐 세상을 봐요. 천안에 있어 다 보여. 고통받고 사는 모습이 보이는 거야. 뭐 안타깝잖아요. 구제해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구제할 힘이 있나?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지내는 거야. 하품에서 지내다가 중품을 올라가고 상품을 올라가면 힘이 생겨요. 육신통이 생겨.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때도 내 가족들이 다 보이거든. 구제하러 내려가요. 보살이 돼가지고. 나와 인연이 있었던 모든 중생 구제하러 지상으로 내려와요. 사람으로. 보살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다시 극락세계로 안 가요. 이미 보살인데 극락세계 필요 있나? 육도가 극락인데. 보살이 되면 사실 육도가 극락이에요. 내가 그네지 보살만 돼도 고통이란 게 없거든. 괴로움이랄 게 없어요. 이미 자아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지옥에 간다 하더라도 지옥 불이 나를 고통을 주지 못해요. 그리고 내 친구, 형제, 부모 뭐 이런 거 다 알긴 해도 이미 자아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자들과 다른 일반 중생들과 평등하게 봐요. 왜? 자아가 구분 짓잖아. 구분 안 짓기 때문에 그냥 평등하게 봐요. 그래서 평등하게 구제해요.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일찍이 온갖 극히 무거운 악업을 짓고 목숨을 마치면 그 악업을 따라서 지옥에 떨어지거나 축생이나 염라왕 세계 혹은 악이나 대아비지옥에 떨어지며 혹은 물속에 나거나, 이 물속에 나는 거는 털 달린 짐승이나 깃 달린 짐승보다 못해요. 물고기가 되는 건 복이 더 없는 거예요. 물속에 나거나 짐승이나 다른 종류의 몸을 받게 되더라도 그 죽은 자의 몸에서 뼈조각을 취하고 또 한 줌 흙을 가지고 이 다라니를 스물한 편 염송한 뒤 죽은 자의 뼈 위에 흩으면 곧 하늘에 태어나게 되리라. 우리 인간이 살면서 명이 다해서 죽었어요. 근데 살아있을 때 업이 너무 많아. 복을 못 지어서. 그래서 축생으로 태어난다 하더라도 이 사람의, 죽은 사람의 뼈를 취해다가 어, 다라니를 하는 거죠. 음. 다라니를 해서 스물한 편 해서 가지를 해서 다라니를 입히는 거지. 이 뼈가루를 만들어서 이 죽은 자의 뼈에 다시 뿌리는 거죠. 시신에 뿌리면 이 죽은 자가 축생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축생의 몸을 버리고 다시 천상에 태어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또 내지는 아귀 세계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또 내지는 지옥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몸을 버리고 천상에 태어나게 된다, 이 말이죠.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또 어떤 사람이 날마다 이 다라니를 스물한 편씩 송하고 일체 세간의 큰 공양을 행하면 몸을 버린 뒤에는 극락세계에 왕생하리라.
이제 매일 매일 이십일 편 다라니를 송하고 어, 세간의 큰 공양행을 하면 공양 부처님께 올리고 이제 법과 스님들께 또 공양을 올리고 외도와 못 사는 사람에게 또 보시를 하고 하면 이런 복이 많아져서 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된다. 그런 말이죠. 만약 항상 염송하면 큰 열반을 얻고 수명이 늘어나고 수승한 즐거움을 누릴 것이며, 항상 염송하면 더 좋다는 거겠죠. 이 몸을 마치면 곧 갖가지 미묘한 온갖 불국토에 왕생하여 항상 모든 부처님과 더불어 한 곳에 모여 부처님들께서 깊은 뜻을 말씀해 주시고 부처님들께서 수기를 주어 몸의 광명이 모든 불국토에 비추게 되느니라. 모든 불국토에 뭐 여도 갔다가 저도 갔다가 다 할 수 있는 통행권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불국토에 가서 이 부처님 말씀 한번 들어보고 저 불국토에 가서 그분 말씀도 한번 들어보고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불국토에 왕생할 수 있다는 거죠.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이 다라니를 송하는 법은 먼저 불전에 깨끗한 흙으로 단을 만들되 크고 작음에 따라 사각형으로 만들고 온갖 풀과 꽃으로 단상을 꾸미고 여러 가지 좋은 향을 사르라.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어 호쾌하고, 이렇게 이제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이제 합장을 이렇게 하고 마음으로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라. 다라니 인을 결하되 집게 손가락을 구부리고, 집게 손가락을 구부리고 엄지로 누른 뒤, 엄지로 누른 뒤 심장 위에 합장하고, 합장한 상태에서 예, 집게 손가락을 구부리고 엄지로 누르면 이, 이 수인이 되겠죠? 이 수인이 되겠죠? 이 다라니를 백팔 편 송하고 나면 그 단에서 구름이 꽃을 빗뿌리는 것처럼 되어 팔십팔 구지 갠지스강의 모래알처럼, 팔십팔 구지는 팔십팔억이에요. 수없는 부처님께 두루 공양케 되니 저 부처님들께서 다같이 칭찬하시기를 착하고 희유하도다. 내가 참 불자로다. 곧 장애 없는 지혜 삼매를 얻고 큰 보리심에 장엄 삼매를 얻으리라고 하실 것이다. 이 다라니를 가지는 법이 이와 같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계속 말씀하셨다.
천제여, 내가 이 방편으로서 일체 중생이 지옥에 떨어질 것을 해탈케 하며 모든 악도가 청정하게 될 것이며 또한 다라니 지닌 자로 하여금 더욱 수명이 늘게 하리라. 천제여, 그대는 내가 설한 다라니를 가지고 가서 선주동자에게 주고 칠 일을 채운 뒤 선주를 데리고 와서 나를 보라. 이때 천제는 세존께서 계신 곳에서 이 다라니법을 받아 받들어 지니며 본래의 하늘로 돌아가 선주 천자에게 주었다. 처음에 이제 칠 일 안에 뭐 중년된 이 천자죠. 이때 선주 천자는 이 다라니를 받아 엿새 동안 밤낮으로 법답게 받아 지니니, 법답게 받아 지니는 건 목욕 재개하고 다라니를 하는 거죠. 수인을 하고 아까 전에 그 수인. 모든 원이 이루어져서 마땅히 받아야 할 온갖 악도의 고통에서 해탈되고 보리도에 머물러 수명이 한량없이 늘어나니 크게 환희하여 큰 소리로 찬탄하였다. 그러니까 인간은 수명이 끝도 없이 늘어날 수 없어요. 이 몸뚱아리, 이, 이 환경 자체가 백 살 이상 살기 힘들어요. 역사적 기록상에 보인 이백오십 살 산 것도 있지만 내가 아란이 되지 않고서는 그리 오래 살 수 없어요. 아란이 되면 오래 살 수 있어요. 천년, 만년, 뭐 백만 년, 일억 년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일반인은 음, 그래 못 살죠. 근데 이건 천상이잖아. 예, 천상은 기본이 팔만 사천 년이에요. 천상의 하루는 지상 육십 년이죠. 희유하십니다. 여래께서 희유한 묘법이 옵니다. 희유한 밝은 정음이 옵니다. 큰 어려움에서 저를 해탈케 하였나이다. 이때 제석천이 칠 일이 되자 선주천자와 여러 하늘의 대중들을 거느리고 꽃다발과 바른향과 가루향과 당기, 번기, 일산, 하늘, 옷, 뭐 당기, 번기 이런 거는 우리가 뭐 보면 큰 깃발 내지는 큰 이제 깃대에다가 어떤 등이 달려 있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이에요. 음. 일산은 큰 우산이죠. 영락은 목걸이에요. 미묘하게 장엄하고 부처님 계신 데에 나아가 큰 공양을 베풀며 미묘한 하늘, 옷과 모든 장식품을 세존께 공양하였다. 그리고 백천 번 돈 뒤 부처님 앞에 가서 기뻐 뛰다가 앉아서 법을 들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금빛 팔을 펴서 선주천자의 정수리를 어루만지시고 나서 설법하시며 보리의 수기를 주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통 마정수기라 그래요. 이렇게 머리에 손을 얹고 부처님께서 이렇게.
선재 선재야 이러면 착하도다, 착한 인재야 이 말이거든. 너는 당래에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며 그 부처의 수명은 무량하며 이름은 이렇다라고 보통 하는데, 자, 이제 요, 요때는 어떻게 하는가 들어봅시다. 이 경은 이름이 모든 악도를 깨끗이 하는 불정 존성 다라니이니 너희들은 잘 받아 지니도록 하라. 이때 대중들은 법을 듣고 기뻐하면서 믿고 가지고 받들어 행하였다. 마정숙이 준 건 아니네요. 그죠? 음, 그냥 이 불정존승 다라니를 열심히 하면 너희 업이 다 녹고 복력이 정장해서 수명이 늘고 어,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한량없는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어떻게 돼? 한량없는 수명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부처가 될 때까지 내가 죽지 않기 때문에. 음. 대단하죠? 불정존승 다라니, 어, 여러분들께서도 몸이 안 좋거나 내가 수명이 짧은 것 같다, 왠지 몸이 안 좋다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